임송갤러리입니다. 몽우조셉킴 화가의 일체유심조 일 호입니다. 주로 노란 색채로 표현했는데요. 안정과 풍요를 상징하는 황금 색채입니다. 부유한 기운입니다. 명상하는 인물 뒤로 둥그렇게 밝은 노랑 아우라가 표현되었고 그 위로 항아리가 있는데요. 복자가 한자로 쓰여 있습니다. 복을 가득 주는 그러한 그림입니다. 일체유심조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마음과 정신의 기술입니다. 감사는 감사를 부르고 걱정은 걱정을 부릅니다. 웃으면 복이 오고요. 웃지 않으면 복은 문 앞까지 왔다가 발을 돌립니다. 근심과 두려움은 어둠의 에너지이고 감사함과 기뻐함은 밝음의 에너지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루에도 열두 번 돌아가야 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보고 듣는 것이 매일 비슷해서 누구나 타성에 젖는 사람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작은 그림 하나가 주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눈에서 마음으로, 무의식으로, 영혼으로, 빛의 속도로 아름다움과 자유, 통찰, 강함, 지혜, 성찰을 배달하기 때문입니다. 힐링하시기 바랍니다.